안녕하세요. 압구정 서울성형외과 최중혁 원장입니다. 무턱인 경우 이중턱이 필수적으로 생기나? 물론 필수적은 아닌데요. 턱끝이 작으니까 여기 살이 남겠죠. 그래서 이중턱이 되는 경우가 꽤 있고, 무턱 수술만으로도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증상이 좀 심하고 있다 싶으면 여기 지방 흡입을 같이 해주면 쉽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뼈가 침식할 위험이 있나요? 맞아요. 뼈가 침식될 수 있어요. 실리콘 보형물이 턱 끝에 들어가게 되면 뼈를 조금 누를 수 있어요. 그러면 뼈가 침식될 수 있죠. 근데 별로 안 중요해요. 진짜로 침식이 많이 되면 한 1mm 정도 침식이 되거든요. 아무 상관없어요. 침식될 수는 있지만 턱뼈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그냥 무시하셔도 되는 문제예요. 무턱 수술의 목적은 턱 끝을 앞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. 길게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. 그러면 실리콘 보형물을 조금 아래쪽으로 넣으면 되겠지. 의도적으로 얼굴을 길게 하고 싶을 때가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얼굴이 길어지는 건 없어요. 왜? 턱뼈 선에 맞춰서 넣게 되니까. 얼굴이 길어질까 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턱을 누르게 되면 보형물 모양이 변할 수 있나? 절대 변할 수 없어요. 실리콘 보형물은 영구적인 거예요. 다만 뭐 수술 직후 한 길면 일주일 정도는 손으로 만지거나 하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면 될 거고, 그 뒤로는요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. 만져도 되고 턱 괴도 되고 수술 안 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 수술 후에 이게 위치가 바뀌었다고 하면 사실 환자분이 뭐 만져서라기보다는 수술할 때 똑바로 못 넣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노래 부르거나 하품하는 거 하고는 사실 당연히 아무 상관없죠. 노래나 하품은 턱 관절하고 문제가 있다고 굳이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아예 다른 부위니까 수술 후에 조심해야 될 거, 행동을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. 보형물을 넣었으니까 이게 무슨 유통기한이 있거나 한 5년, 10년마다 다시 해줘야 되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냥 평생 가는 거예요. 물론 드물지만 염증이 생기거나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그에 따른 치료나 교정을 하면 되겠지만 한 5년 됐으니까 10년 됐으니까 다시 한번 해줘야지 이런 건 전혀 없어요. 수술 후에 테이핑을 하는 이유는 뭐 위치를 잡는 것도 있지만 주로 덜 부으라고 테이프를 붙여요. 굳이 오래 붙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한 2, 3일 정도만 턱 끝에 붙이고 있으면 결국 회복을 더 빠르게 하려고 붙이는 거죠. 오늘은 무턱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지금까지 압구정 서울성형외과 최중혁 원장이었습니다.